오늘 한화이글스와 NC 다이노스의 팀 간 구 차전 맞대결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. 일 번 플로리얼, 이 번 하주석, 삼 번 문현빈, 사 번 타자 노시환, 오 번 채은성. 올 시즌 삼 점 이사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는 황준서 선수인데요. 초반이 고비입니다. 일 번 박민우, 이 번 김주원, 삼 번 박건우, 사 번 타자 맷 데이비슨, 오 번 권희동. 이천이십이 시즌 루키 이 차 일 라운더 출신이고요. 이십사 년 지난해 군 전역을 했습니다. 일 군 데뷔전이 올 시즌 오월 삼일 롯데전이었고 두 경기 모두 불펜 투수로 나왔습니다.
네.
아, 이번 시리즈 뭐 난리가 났네요.
그러니까요.
열한 번의 타석에서 오 안타 삼 볼넷, 두 경기 연속 사 출루 경기.
<laughs>
잘 맞은 타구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. 시리즈 세 번째 경기에서도 안타를 뽑습니다. 달립니다. 이 루 송구가 벗어납니다. 이 루까지 안전하게 들어갑니다. 리드오프가 해야 될 모든 것을 일단 첫 타석 그리고 루상에 나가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맞아요.
낮은 볼의 스윙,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 이준혁 선수의 일 군 무대 데뷔 첫 번째 탈삼진.
자, 이준혁 선수의 주무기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슬라이더인데
낮게 튀었어요. 이 루 주자 스타트. 천천히 삼 루까지 서서 들어갑니다. 원아웃 주자 삼 루 원앤투. 빠른 공 타격 일, 이간 깊숙한 코스로 이 루수가 잡아서 일 루에 타자 주자를 잡았습니다. 그 사이 삼 루 주자 플로리얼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선취 득점에 성공합니다. 한화 이글스 스코어 일 대 영.
정말 노시환 선수답지 않은 느낌이 분명히 있었어요.
삼 번과 오 번 문현빈과 채은성 선수가 오피에스가 일, 이 위입니다.
네.
어, 유니폼 앞쪽에 닿았네요. 유니폼을 스쳤습니다. 몸 맞는 볼.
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준혁 선수가 너무 어렵게 어렵게만 승부를 하려고 그래서 그러거든요.
예, 올 시즌 상대전에서도 사 할이 넘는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 채은성 선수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 세 개의 홈런. 왼쪽으로 타구를 띄웠고 좌익수 뒤로, 좌익수 뒤로 넘어갑니다. 순식간에 담장을 넘습니다. 시즌 구 세 경기 연속 홈런을 휘몰아칩니다. 채은성.
자, 조금의 조그마한 어떤 타격 폼의 변화를 가지고 자, 이렇게 지금 홈런포를 연달아서 쏴대고 있는 채은성 선수예요.
아, 순식간에 스코어 삼 대 영을 만듭니다. 한화 이글스.
경험이 많은 타자들이 좀 올라와줘야죠.
예, 너무 많습니다.
네.
부상자가. 높은 볼 벗어났습니다. 황준서의 오늘 경기 첫 번째 볼넷입니다. 데이비슨의 첫 타석. 높게 벗어납니다. 연속 볼넷.
권희동 선수도 지금 배트가 안 나가고 있고요.
다시 낮게 걸렸어요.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. 황준서가 이번 이닝 볼넷 두 개를 허용했지만 실점을 또 허락하진 않았습니다.
들고 있는 이 손을 좀 상당히 지금 밑으로 내렸어요. 네. 전체적으로 좀 내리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좀 효과를 봐줘야, 결과가 나와줘야 거기에 더 확신이 들 것 같아요.
예. 예. 선두 타자 볼넷입니다. 어제도 김희직과 천재환 나란히 멀티히트 게임을 펼쳤고요. 사 타수 이 안타, 삼 루수 멈춰놓고 이 루 먼저 일 루로 던지진 않습니다. 선행주자 아웃입니다. 변화구 타이밍을 빼앗습니다.
황준서 선수의 커브는 상당히 좀 스피드가 느리고 타이밍을 상당히 뺏을 수 있는 그런 커브거든요.
시즌 이 할 이 푼 사 리의 타율, 한 개의 홈런 십이 타점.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날아갑니다. 담장을 넘어갑니다. 쫓아가는 투런 한석현.
자, 한석현 선수도 대기 타석에서부터 그러니까 우리 타자들에게 승부를 해오는 황준서 선수의 패턴을 분명히 알고 있었단 말이에요.
네.
자, 낮은 쪽 코스에 황준서 선수 오늘 가장 좋은 공이었던 포심 패스볼을 자, 그대로 또 담장을 넘겨버립니다.
한석현의 시즌 이 호 홈런, 투런 홈런이 이번 이닝 터지면서 이제 한 점차 턱밑까지 추격합니다. NC 다이노스. 어떤 공을 선택하게 될지. 볼입니다. 바깥쪽 낮았습니다. 노시환 볼넷.
그 외야수들이 좋았어서 자신의 자리가 없었어요.
네. 땅볼 삼루수 전진 전력 질주 달리면서 일 루로 쏩니다. 세이프. 그 사이에 선행주자는 삼 루를 밟고 있습니다. 일 루에서의 접전 상황. 채은성의 오른발 원심이 유지됐습니다. 세이프입니다. 첫 승에 도전했지만 삼 회를 채우지 못하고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여섯 경기 칠 이닝 동안 승패 기록 없이 삼 점 팔육의 평균 자책을. 사 구 다시 오른쪽 우익수 정위치 살짝 이동하면서 이진영의 타구를 처리했습니다. 건강한 팔, 강력한 구위, 그리고 리그 최상위권인 알피엠을 짚었습니다.
음,
바깥쪽 볼입니다. 이 구 멈춰 삼루수 파울 지역 더그아웃 앞에서 잡아냅니다. 황영묵 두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납니다. 하이파이브를 나눴던 관계라고 하네요. 네. <laughs> 이런 분할 화면은 또 처음 소개해드립니다.
어...
플로리얼 김태훈 골라냈습니다. 볼넷. 일 승 무패 육 홀드 삼 점 오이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
김진호 투수는 이제 체인지업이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변화구를 가지고 있어요.
더 낮게 스윙을 이끌었습니다. 삼진. 김진호가 올라와서 아웃카운트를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.
배트를 잘 내지 않죠.
예.
정말 찬스 상황이 아니라면.
첫 타석은 삼진이었고요. 걷어냈습니다. 왼쪽 순식간에 담장 근처 원바운드로 때립니다. 권희동 미끄러져 들어갑니다. 결과는 아웃!
오! 야, 이거는 판독을 좀 다각도에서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어느 지점에 걸렸는지.
그렇죠. 네.
아, 아웃이네요.
네.
황영묵과 권희동의 크로스, 결과는 아웃입니다. 문현빈이 기뻐합니다. 아웃카운트의 마무리는 황영묵이었어요.
네.
바깥쪽을 건드립니다. 높게 그리고 애매한 위치 이루수 끝까지 쫓아갑니다. 투아웃. 재환은 첫 타석 내야 땅볼로 물러났습니다. 시즌 타율 이 할 오 푼 칠 리. 느린 변화구 삼루수의 글러브 속으로.
와우.
오늘 선발 황준서가 이번 사 회 말 수비의 도움을 받으면서 역시 세 타자로 끝냈습니다. 오 회 초로 건너가겠습니다. 창원 엔씨파크입니다. 통산 엔씨를 상대로 다섯 경기 전체 삼 실점, 평균 자책이 이 점 사오로 좋았습니다. 당깁니다. 삼루수 옆을 뺍니다. 권희동 다시 이 루 도전. 이번엔 편안하게 들어갑니다. 권희동의 이 루타. 바운드볼 볼넷. 비어있던 일 루가 채워집니다. 오투볼 카운트. 오!
오!
손에 맞았습니다.
아, 지금 위험한 부위인데요.
아.
오, 다행입니다.
그리고 NC 다이노스는 만루의 기회. 황준서가 올 시즌 최다인 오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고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. 승리 없이 일 패, 이 홀드 일 세이브, 삼 점 칠오의 평균 자책.
어, 대타입니다.
어, 바꿨네요.
네.
어제 육 번 타자로 선발 출장했던 오영수가 나왔습니다.
오!
초구를 때렸고 오른쪽 갑니다. 갑니다. 담장을 넘어갑니다. 그랜드슬램! 오영수가 일을 냅니다. 대타 그랜드슬램!
자, 오영수 선수 퓨처스에서 정말 뜨거운 타격감을 가지고 올라왔는데, 자, 오늘 이 중요한 상황에서 공 하나만이 필요했습니다. 자, 바뀐 투수 주현상 선수의 빠른 공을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서 넘깁니다.
오영수가 승부를 뒤집습니다. 스코어 육 대 삼. 오영수의 데뷔 첫 만루 홈런.
자, 데뷔 첫 만루 홈런을 대타 초구 홈런, 역전 홈런으로 만듭니다.
삼 할의 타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투카오 건드렸고 이루수의 키를 넘어 오른쪽에 떨어집니다. 원아웃 주자 일 루.
자, 그래도 결국에는 또 하나 만들어냅니다.
예.
네.
이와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승패 기록 없이 평균 자책점도 제로입니다. 이제 네 경기째입니다. 일 군.
네, 이제 스스로 어, 이제 준비가 됐다. 그래서 지금 일 루군에 올라왔습니다.
예. 일 루수 옆을 뺍니다. 타구는 계속 굴러가고 있습니다. 우익수 이제 잡았고 선행주자 삼 루 통과 홈으로 홈으로 들어옵니다. 타자 주자는 삼 루까지. 칠 회 초 반격을 시작하는 한화이글스 스코어 육 대 사. 일 패 육 홀드 일 세이브 삼 점 이사의 평균 자책입니다. 방망이 돌았습니다. 삼진으로 물러납니다.
노채환 선수가 좀 더 심적으로 타석에서의 부담감을 좀 벗어나야 될 것 같아요.
바깥쪽 바운드볼 뒤로 빠졌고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
오,
스코어 육 대 오.
자, 이 공이 뒤로 빠지면서 결국엔 삼 루 주자 문현빈 선수가 홈을 밟네요.
한화이글스의 연장 승리는 세 차례 있었는데 이 승을 정우주가 책임졌고요.
네.
조동욱이 일 승이 있습니다. 왼쪽 안타! 김주원이 일 루를 밟습니다.
김주원 선수의 도루까지도 신경을 써야 되는 지금 상황이죠.
당김이나 삼 루간을 열었습니다. 원아웃 주자 이 루와 일 루 김주원, 박건호 연속 안타가 터집니다. 삼 구 걸어냅니다. 우중간 안타! 이 루 주자 홈으로, 일 루 주자도 돌았어요. 홈으로 태그수가 잡질 못합니다. 홈에서 충돌 그리고 세이프! 스코어 팔 대 오 달아나는 NC 다이노스.
자, 오늘 경기 첫 타석에서 정말 귀중한 장타를 알려줍니다.
예. 이 승 무패 삼 홀드 사 점 이이의 평균 자책입니다. 걷어냅니다. 내야 전진 수비를 뚫었어요. 삼 루 주자 홈으로 득점. 스코어 구 대 오. 엔씨 다이노스가 한화이글스의 추격 의지를 꺾습니다. 일 루 대주자 박영민 선수는 올 시즌 일 군에서 네 차례 도루 성공, 실패는 하나 있습니다.
라인 드라이브 타구가 파울 타구가 저렇게 관중까지 가면 안 되거든요.
네, 내야를 건너갑니다. 박영민 위치 삼 루 돌아왔습니다.
좋은데요.
속도를 끌어올립니다. 볼이 뒤로 지나갔습니다. 홈에서 득점. 그 사이에 타자 주자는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스코어 십 대 오.
데뷔 첫 등판이죠.
일 군 데뷔전을 치릅니다. 풀카운트. 볼넷입니다. 김휘집이 빠지고 있습니다. 김한별 선수가 들어갑니다.
지금 안중열 선수는 이제 어제 손, 손에 맞은 부분들 때문에 아마도 이제 타격이 좀 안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쓰리번트까지 갔는데 이제 결국에는 파울이 나면서 아웃으로 물러납니다.
네. 아. 예. 그렇습니다. 때렸어요. 전진 수비.
오!
잡지 못합니다. 주자 계속 돕니다. 두 명 나란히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
오, 홈까지 가겠는데요.
삼 루 돌았어요. 홈으로 태그 세이프입니다.
자, 이게 지금 기록상 어떻게 기록이 될까요?
지켜보시죠. 현재 스코어 십삼 대 오 엔씨 다이노스가 멀어져 갑니다.
기록원이 어떤 기록으로 정리를 할지.
예.
자, 실책이 없이 기록이 된다면 네, 홈런인데,
예, 우익수가 처리를 하면서 이번 이닝 종료됐습니다. 칠 회만 엔씨 다이노스 타자 일 순 성공하면서 십삼 대 오로 달아납니다. 창원 엔씨파크입니다. 자, 결과가 나왔습니다. 네. 엔씨 다이노스 역대 여섯 번째 인사이드 파크 홈런.
자, 결국엔 이게 또 홈런으로 네, 기록을 정리했네요.
예.
자, 그럼 한석현 선수는 오늘 홈런 두 개를 때려냈어요.
예.
네.
승패 기록 없이 십구 점 이구의 평균 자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도윤 선수가 유격수 위치로 김태연이 우익수에 들어가 있습니다. 오, 깊게 들어갔어요. 몸 맞는 볼입니다.
큰 내야 땅볼 빠르게 캐치했고 태그 안 됐어요. 일 루에서만 아웃카운트 올라갑니다. 이 루에선 세이프. 오, 또 맞았어요.
오,
아, 종아리 쪽에 맞았습니다. 김승일 선수는 이천일 년생이고요. 경남고등학교를 졸업했고 이십 시즌 이 차 십 라운드 전체 구십팔 번에 지명됐습니다. 타석엔 박영빈. 오!
오,
오. 자, 다리 뒤로 벗어났고 주자는 삼 루와 이 루로 바뀝니다. 이 홀드 일 세이브 이 점 일구의 평균 자책. 한화에서는 최재훈 선수가 유일하고요. 엔씨 엔트리에선 야수 전부 출전했습니다.
오.
투수 옆을 지나갔습니다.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주자 일 루와 삼 루. 빠른 타구 삼 루수의 글러브 속으로 아웃카운트 올라갔습니다.
그러니까 하이 패스트볼을 쓰려고 그러니까 너무 좀 욕심이 들어가면서 그게 몸에 맞는 공이 됐어요.
톡하고 건드렸습니다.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. 쭉 뻗어갑니다. 안쪽에 떨어졌어요. 페어볼. 주자 두 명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경기 후반 들어서 NC 다이노스 쉴 새 없이 점수를 뽑습니다. 십육 대 오. 십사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승리 없이 일 패.
살짝 자연스럽게 컷 패스트볼 형식을 또 먹을 때가 있어요.
오, 예, 빠른 타구 일, 이 간을 뚫었습니다. 최인호의 안타. 바깥쪽을 끌어당겼고 일 루수 잘 잡고 이 루. 일 루엔 던지지 않습니다. 투아웃 주자 일 루.
뭐 최고의 역대 최고의 마무리 투수가 된 거죠.
그렇습니다.
지금도 보시면은 네.
다, 아, 다시 방망이 부러뜨렸어요. 이루수가 잡아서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냈습니다. 최종 점수 십육 대 오. 유월의 첫날 NC 다이노스가 오 연패를 탈출합니다.
자, 엔씨는 빠르게 불펜 투수들을 잘라가면서 결국에 한화 이글스 타선을 계속해서 좀 잡고 있었고, 자, 결국에는 대타 작전 성공을 하면서 NC 다이노스가 오늘 대량 득점, 또 NC 다이노스 두 달 만에 온 집에서 승리를 거두네요.
예, 예, 그렇습니다.